애도 잘해.
쌤, 밤을 새고
어.
아, 아까
그, 그 차에서 잘까요?
서준이한테 뭐
오늘?
네. 오늘 짐 싸, 짐 아예 안 쌌는데.
딱 적당해.
네?
고맙다.
그러면 안 되지.
고맙다, 고맙다.
짐을 아예 안 쌌어요. 육백육십사.
패션이야?
이길 수 있냐?
뭐, 아, 왜 이렇게 해주냐?
이길 수 있다? 패션이야.
야, 요즘 패션 멋지다.
좋네. 뭐 했을 거야?
갑자기 지호가 당황한 영역, 어, 다양 얼굴이 역력한데.
어, 네이버 그닥 소설. 뭐 뭔데? 응?
저걸 까면 되냐? 왜 꺼만 가운데?
그래, 이거 이거 돈 주고 보잖아.
<clears throat>
와, 기숙사 가서 돈 언제 벌어?
다른 계정으로 보면 공짜로 볼 수 있어.
아, 짜증나.
그래갖고
택시 탈까? 응, 안 타.
택시 탈까?
돈 벌어봐. 돈 없어.
저기 돈 많잖아.
돈 없어.
저기 삼십팔만 원 있잖아.
돈 없어. 아, 이제 이걸로, 이걸로 세 번 사줘야겠다.
자, <clears throat> 그래, 이거 보자. 어.
따라서
이 새끼, 너 이 새끼.
서준아, 죽지 마!
아, 아, 그냥
죽지 마!
<laughs>
어, 어, 어.
하하하.
자, 그래.
따라서
어, 어, 그래서,
이러한
이
그러므로,
가격은
가격들은 반영
어, 여기서 to reflect. 여기 do는 이거 강조의 do죠.
반영된다. 반영한다.
강조.
반영한다.
여기 do가 reflect 꾸며주는 거지.
강조.
누가 reflect를 꾸민다죠?
그래서 강, 그렇지.
그거 어떻게 꾸며요?
정말로 반영한다.
정말로
이
정말로.
반영하는
가격들은 정말로 반영한다.
아, 아 그리고 잠깐만, 이거 do 있잖아.
그 네.
강조의 do 뒤에는 뭐 뭐가 뭘 써야 돼?
일반 동사?
원형 써야 돼. 원형.
아,
뭐 일반 동사긴 한데 아무튼 원형. 응. 그다음에 자, 그래서 이 가격들은 정말로 반영한다.
그 인터랙션이 뭐예요?
상호
상호?
상호작용.
상호작용.
아,
자, 상호작용이 이제 서로 영향을 주고 이렇다는 거지.
수요 그리고 공급.
<clears throat> 어, 수요와 공급의 상호작용. 이제 어디에서
더,
넓
더 넓은
더 넓은 마켓플레이스
이유
어, 어,
for potatoes.
포테이토의
더 이제 그 그냥 시장이죠, 이게.
마켓 장소.
어, 음, 그래서 어, 더 광범위한 감자
시장이요?
엑스구나.
시장에서의 수요와 공급의 상호작용을 정말로 반영한다. 어, 자, 이 가격들. 어, 네, 반영에 했지만, 어, 자, 이 가격은 더 광범위한 감자 시장에서
네.
그 더 넓은, 더 광범위한 감자 시장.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 가격은 뭐지?
네.
그냥 늘어난 가격 아니에요? 늘어난
이 가격, 소매 가격, 그다 그 다음에
음.
커지는 소매 가격.
여기 이 가격,
음. 네?
네.
그거 아니야? 슈퍼마켓 가격?
슈퍼마켓이 지불해야 돼. 아니 아니 그 요거 소매점에서 가격, 요 가격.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으...
아닌데? 근데 그건 말이 안 되는데.
그러면 이것이 여기 가격에 반영이 된다는 거잖아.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럼 뭐 같은데?
아닌가?
그러면 이 소매점의 가격이 어, 정말로 그 큰 그거를 반영한다 이거잖아, 지금.
그 큰 소매점 가격이 큰 호텔 시장에서 반영된다는 거 아니에요?
어,
똑같이?
반영한다. 아, 반영한다구나.
어.
반영한다.
그건 소매점 가격이에요, 이 가격이?
똑같다는 소리 아니에요? 소매점 가격이랑 아닌가 아니에요?
똑같다는 소리가 아니고, 어, 이 가격이, 아니, 소매점의 가격이, 어, 감자의 더 넓은 시장.
그래요?
그러니까 감자의 더 넓은 시장이 뭐겠어?
소매시장.
여기서 뭐 악천후가 감자 흉작의 결과를 이끌고 그런 더 큰, 어, 거기에서의 수요와 공급의 상호작용을 보여준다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매의 가격 있잖아.
아,
이 가격이 이걸 다 보여준다 이거야. 뭐 당연한 말이야.
에?
음.
혹시 답지 있어요? 네? 네? 뭔 소리예요?
이 소매의 가격이
그건 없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는 봐봐. 악천후로 해서 뭐가 떨어졌어?
음,
공급이 떨어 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요?
어. 공급이 낮아졌지.
네.
어, 이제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거잖아.
네.
그렇지? 그래서 이 소매점에서의 어, 이거 가격이 올랐네? 어, 이것이 감자의 더 광범위한 시장에서 수요 공급의 상호작용을 보여준다는 거야. 뭐 당연한 말이잖아. 이, 오케이?
그냥 이걸로 다른 것들도 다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다른 것들 뭐.
그러니까 이, 지금 위에 예시잖아요.
어, 어,
위에 예시로 더 넓은 감자 그 마켓플레이스에서의 상호작용을 관찰할 수 있다.
어, 어.
볼 수 있다.
다시 뭐라고? 요 소매 가격?
모르겠네.
어. 이게 지금 핵심이 소매점 가격의 그거니까. 자, <clears throat> 아무튼 자,
아, 소매, 아, 그러니까 소매점 가격이
어. 이 감자의 더 큰 시장, 그러니까 요, 요거 있죠. 어, 이거의 수요 공급의 상호작용을 보여준다.
아, 아, 당연한 얘기.
맞지? 이 가격이 이걸 보여준다 이거잖아.
쪽이 큰 그거죠.
이제 그치, 그렇지, 그렇지.
생산자 도매. 아, 그렇구나.
날씨가 그게. 자, 그 다음 거.
비록
비록 어,
그들이
바꾸지 뭐.
바꾸지 않았지만
어, 바뀌는 거. 이게 여기서는 자동사로.
뭐가 되려나?
여기서 체인지가 바뀌다. <clears throat> 어디에서?
슈퍼마켓 한 시,
슈퍼마켓에서. 근데 from hour to hour.
한 시간
시간마다
어, 뭐, 매 시간마다, 어, 시간마다
영향을 주는
아,
바뀌지는 않아. 여기서 they가 말하는 건 뭐야?
프라이스.
이 가격이지.
네.
음,
근데 이 가격이 이제 소매점에서의 그 가격이 어, 슈퍼마켓에서 시간마다 바뀌지는 않잖아.
네.
소매점. 근데 여기 to 뭐뭐 하기 위해서, 반영하기 위해서 뭐를 그
현지의
지역,
현지에
다양
다양,
여기서는 어, 변동이야, 변동.
변동, 어, 변동.
변동. 근데 뭐 수요와 공급에서의 그 지역의 변동을 어, 반영하기 위해서.
수, 수요와 공급. 네.
그러면 여기서 지역의 변동이라는 건 이 악천후 이거잖아, 날씨.
네.
그러니까 그거를 하기 위해서 매 시간마다 바뀌지는 않지만, 근데 이제 although는 이제 중요한 게 아니지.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걸 하려고 하는 얘기야. They do change. 이 소매 가격은 정말로 변해.
근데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흐르면서라는 거죠. 시간이 지나.
새로운
그러니까는 어 시간 매 시간마다는 아니지만 이제 이게 뭐 하루, 일주일, 뭐 보름 지나면서 이 소매점 가격도 바뀐다는 거지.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영향을 미치고 방향을 위해서
반영하는 거야.
그,
자, 뭐를 underlying, 그 밑에 있는 거죠.
반영하기
그니까 그거
밑에 있는 거
어, 여기서는 이제 뭐 기저에 놓인 이렇게 나오거든. 기저.
그죠?
그러니까 뭐뭐 아래에 있는 이잖아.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 밑에 깔려 있는
상태,
컨디션,
어, 상황.
조건, 어,
상황, 그
상황,
<clears throat> 근데 뭐 <clears throat> overall 전체적인
생,
생산,
상품의 생산
생산과 수요.
상품
어 근데 뭐 어, 상품인데 in question이 여기서는 문제의라는 뜻이야.
문제,
지금 이제 여기서 뭐 다루고 있는 어, 현재 우리가 어, 다뤄지는 그 상품들, 예를 들어서 뭐 감자 어, 이런 것에 대한 전체적인 생산과 수요의 그, 그 기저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 밑바닥에 깔려 있는 상황. 그러니까 한마디로 악천후 때문에 공급이 줄었다는 거. 그거를 반영하기 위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기는 바뀐다. 뭐 당연한 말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네.
어. 어, 당연히 이 가격이 하면 이것도 바뀌는 거지. 근데 아, 한마디로 바로 바뀌지, 이것 이것만큼 바로 바뀌진 않지만 어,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서 바뀐다. 그게 이제 핵심 내용이지.
네. 네, 근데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지?
어. 어, 이거 문법 설명하는 거지. 어, 뭐 얘기? 뭐. 근데 뭐.
그 production 뒤에 of는 뭐죠?
어. 어.
지,
이게 production of 뒤에 나온 거야. The goods. 지금 이거의 목적어고 demand for도 목적어야. 목적어를 하나인데 지금 얘 걸리는 게 두 개 걸려 있는 거야.
음,
그래서 production of the goods, demand for the goods. <clears throat> 음, 오케이. 어, 그래요. 그래서 어, 비록 <clears throat> 그렇지만 어, 그리고 뭐 이건 뭐, 뭐 체크할 게 많지 않네. 어, 어, underlying
음,
밑에 있는 기재.
어, 그, 그 기저에 있는 어, underlying.
음,
<clears throat> 어.
어, 그래. 음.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시장의 힘에 어, 조정이 된다. 그거에 맞춰진다는 거죠. 어, 그래요. 어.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가격이 정해져 있지만 어, 이게 변동이 된다라는 거.
넌
음. 어, 가격이 정해져 있지만 근데 바뀐다는 거.
쌤, 맨 아래 demand for the goods in question이잖아요.
어, 어,
그럼 저 goods가 약간 악천후에 피해 본 감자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런 사- 어, 상품, 상품들. 어,
그런 종류의 상품들.
그렇지. 지금 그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것들. 어, 근데 뭐 얘네들 가격 변동이 훨씬 더 유동적이다. 어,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은 이게 다 어, 반영이 돼서 어, 이 가격이 이런 상호작용을 보여주고, 그렇지.
아.
<clears throat> 뭐 바로는 아니지만 나중에 결국에는 바뀐다. 뭐 이제 그런 어, 별로 어, 당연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서. 자, 하고 혹시 영상 껐니? 안 껐니? 어, 끄란.
껐, 껐어요.
아, 그래. 어.
아닌가? 안 껐나?